손님 여러분, 산에 오르실 때의 설렘이 있던 자리에 산행의 즐거움과 뿌듯함이 가득하십니까? 오르실 때처럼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케이블카 안에서는 발을 구르거나 이동하지 마시고 서 있는 분들은 옆에 있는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멀리 왼쪽으로 보이는 도로는 전남 여수에서 충북 청주를 잇는 17번 국도로 이곳에서 2km쯤 떨어진 고갯길인 배티재는 전북과 충남의 경계 지역으로 임진왜란 당시 권율 장군이 왜군을 크게 무찌른 격전지로 유명합니다.
안 어지러운데요?
산 너머 서쪽 방향의 운주면 안심마을에 있는 안심사는 지난 1759년 조선시대 영조 35년에 세워진 사찰로 한국전쟁 당시에 불에 타 흔적만 남아있던 것을 최근에 복원한 것입니다.
에펠탑, 에펠탑. 이거 에펠탑 아니야? 와, 천국에서 내려온다. 저기, 저기 케이블탑.
또한 산 너머 충남의 금산군 진산면에 있는 태고사는 신라 문무왕 때 원효대사가 전국에서 찾아낸 12승지 가운데 하나로 원효대사가 이곳 절터를 발견하고 크게 기뻐했다는 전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우와, 너.
이처럼 대둔산은 기암 괴석과 함께 각종 문화유적이 곳곳에 자리 잡고 있어 역사 공부를 할 수 있는 귀중한 산 교육장이 되고 있기도 합니다.
이게들이다.
대둔산에서 내려가신 후 가보실 만한 곳으로는 백제무왕 5년에 지은 완주군 위봉산에 있는 위봉사를 들 수 있는데 이 절은 조선시대 난리가 났을 때 이태조의 영정을 옮겨 놓았던 것으로 길이 6.4km에 이르는 위봉산성도 남아있습니다.
멋있다.
또 완주군에서 대하댐 호반을 타고 산천리로 들어가면 100여 헥타르의 면적에 3만여 그루가 넘는 관상수가 우거져 있는 대하수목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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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은 승용차로 전주는 45분가량, 직행버스로는 1시간 10분, 그리고 서대전까지는 40분가량이 걸리며 서울 쪽으로 가시는 손님들은 대진고속도로 추부 인터체인지를 이용하시고 경상도 쪽은 대진고속도로 추부 인터체인지에서 경부고속도로 비룡 인터체인지로 가시면 편합니다.
실제 모습은 와, 시원하다. 시원하다. 와, 이게 실제 모습. 주세요. 아, 실제 모습입니다. 실제 모습입니다. 근데 이게 더 싸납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근데 시원합니다.
잠시 후 케이블카가 완전히 멈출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왼쪽 출구를 이용해 천천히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얘네 왜 이래?
혹시 케이블카 이용 중에 불편한 점이 있으셨다면 널리 이해해 주시고 대둔산을 찾아주시는 분들을 위해 저희 케이블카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다 나은 서비스를 위해 정성을 다해 손님을
얘들아, 얘들아, 뭐해?
바람.
맞이하겠습니다.
가시는 목적지까지 안녕히 가십시오.
너가 옆으로 가.
감사합니다.
너가 옆으로 가, 오빠. 오빠 옆으로 가면 자리가 없어.
3분? 어, 올라갈 때는 좀 더 걸렸는데.
알았다.